주앙교회 이현선 목사입니다. 여호수아 식구장 둘째로 시므온 곧 시므온 자손의 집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라. 그들이 받은 기업은 브엘세바 곧 세바와 몰라다와 하살수알과 발라와 에셈과 엘돌락과 부돌과 호르마와 시글락과 벤말가봇과 하살수사와 벳 르바웃과 사루헨인이 열세 성읍이요 또그 마을들이며 또 아인과 림몬과 에델과 아산인이 네 성읍이요 또그 마을들이며 또 네게베 라마 곧 부알랏 부엘까지 이 성읍들을 둘러 있는 모든 마을들이니 이는 시므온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라 시므온 자손의 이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 취하였으니 이는 유다 자손의 분깃이 자기들에게 너무 많으므로 시모온 자손이 자기의 기업을 그들의 기업 중에서 받음이었더라. 셋째로 스불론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의 경계는 사리까지이며 서쪽으로 올라가서 마랄라에 이르러 답배셋을 만나 용루암 앞 시내를 만나고 사리대서부터 동쪽으로 돌아 해뜨는 쪽을 향하여. 기슬롯 다브의 경계에 이르고 다브라스로 나가, 나가서 야비아로 올라가고 또 거기서부터 동쪽으로 가드 헤베를 지나 엣가신에 이르고 네아까지 연결된 림문으로 나아가서 북쪽으로 돌아 한나돈에 이르고 입다엘 골짜기에 이르러 끝이 되며 또 갓닷과 나할랄과 시무론과 이달라와 베들레민이 모두 열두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스불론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넷째로 이사갈 곧 이사갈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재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이스르엘과 그슬롯과 수넴과 하바라임과 시온과 아나하랏과 라핏과 기시온과 에베스와 레멧과 엔간님과 엔핫다와 벤 바, 바세스이며 그 경계는 다블과 사이수마와 베세메스에 이르고 그 끝은 요단이니 모두 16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이사갈 자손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마을, 그 마을들이었더라. 다섯째로 아셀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갓과 할리와 베덴과 악삽과 알람멜렛과 아맛과 미사리며 그 경계의 서쪽은 갈매를 만나 시올 림낫에 이르고 해뜨는 쪽으로 돌아 벤 다곤에 이르며 스블룬을 만나고 북쪽으로 입다 엘 골짜기를 만나 벳에맥과 느이엘에 이르고 갑을 왼쪽으로 나아가서 에브론과 루홉과 함몬과 가나를 지나 큰 시돈까지 이르고 돌아서 라마와 견고한 성읍 두루에 이르고 돌아서 호사에 이르고 악십 지방 곁 바다가 끝이 되며 또 운마와 아벡과 루홉인이 모두 스물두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아셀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여섯째로 납달리 자손을 위하여 납달리 자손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렙과 사하나님의 상수리 나무에서부터 아담이 네겝과 얌무엘을 지나 라쿰까지요. 그 끝은 요단이며 서쪽으로 돌아 아스노 따블에 이르고 그곳에서부터 훅곡으로 나아가 남쪽은 수블론에 이르고 서쪽은 아셀에 이르며 해뜨는 쪽은 요단에서 유다에 이르고 그 견고한 성읍들은 시딤과 세르와 한막과 라캇과 긴네렛과. 아담아와 라마와 하솔과 게데스와 에드레유와 엔 하솔과 이론과 믹다렐과 호렘과 벳 아낫과 벳 세메스니 모두 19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납달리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7째로 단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 가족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의 지역은 소라와 에스다울과 이르셈스와 사할 라빈과 아얄론과 이들라와 엘론과 림나와 에그론과 엘드게와 기프든과 바할락과 여훗과분해브락과 가드림몬과 메알곤과 라곤과 요바 맞은편 경계까지라. 그런데 단자손의 경계는 더욱 확장되었으니 이는 단자손이 올라가서 레셈과 싸워 그것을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하였습니다 그들의 조상 단의 이름을 따라서 레셈을 단이라 하였더라. 단 자손의 집파가 그에 딸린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들의 마을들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경계를 따라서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 중에서 눈의 아들 여우수아에게 기업을 주었으니 곧여우와의 명령대로 여우수아가 요구한 성읍 에브라임산지 딤나사레를 주매. 여호수아가 그 성읍을 건설하고 거기 거주하였더라. 제사장 엘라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의 족장들이 실로에 있는 회막 문 여호와 앞에서 제비 뽑아 나눈 기업이 이러하니라. 이에 땅 나누는 일을 마쳤더라. 아멘. 여호 여우, 여호수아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모세를 통하여 너희에게 말한 도피성들을 너희를 의해 정하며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이는 너희를 위해 피 부복자를 피할 곳이라이 성읍들 중의 하나에 도피하는 자는 그 성읍에 들어가는 문 여기에 서서 그 성읍을 장로들 귀에 자기의 사건을 말할 것이요. 그들은 그를 성, 음, <laughs> 성읍에 받아들여 한 곳을 주어, 주어 자기들 중에 거주하게 하고 피 보복자가 그의 뒤를 따라온다. 할지라도 그들은 그 살인자를 그의 손에 내주지 말지니 이는 본래 미워 미워 미워함이 없이 부재 중에 그의 이웃을 죽음이라 그 살인자는 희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 또는 그 당시 태제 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하다가 그 후에 그 살인자는. 그 성읍고 자기가 도망하여 나온 자가 성읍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라 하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납달리의 산지 갈리리 게스터와 에브라임 산지 세겜과 유다 산지 산지 길란 아브 이르, 이, 아, 이르바 아르바 곧 헤브르 브론과 여리고 동쪽 요단 저쪽 루벤 지파 중에서 편지 광야의 뱃살과 갓 지파 중에서 길르 응, 길르앗 길루, 라우모가 모나세 지파 중에서 바산 곤란을 구별하였으니 이는 곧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을 위하여 선전된 성읍들로서 누구든지 부지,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도망하여 그가 해적 앞에 설 때까지 피의부복자의손에 죽이지 아니하게 하기 위함이라 아멘